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이 날짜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. 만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 중 신청만 하면 오십만 원, 부부면 팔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돈이 딱 이날부터 시작됩니다. 그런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? 아무도 대신 알려주지 않습니다. 자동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. 모르면, 모르면 그냥 끝입니다. 실제로 받을 수 있는데도 그런 게 있는 줄 몰랐어요. 이 한마디 때문에 한 푼도 못 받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. 복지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마음 아픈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? 그거 저도 받을 수 있었어요? 이미 신청 기간이 끝난 뒤 이렇게 물으실 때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려운 말 하나도 없이 지금 당장 알아야 할 핵심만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하나로 내가 대상인지, 왜 지금부터 준비해야 하는지, 무엇을 놓치면 안 되는지 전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이 돈의 공식 명칭은 노인생활 안정자금이라고 불립니다. 이름은 어렵지만 내용은 아주 단순합니다. 정부가 물가 상승으로 생활이 빠듯해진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해 일 년에 단 한 번 지급하는 특별지원금, 명절 선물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핵심 경고, 자동 지급 아닙니다. 이 돈 절대 자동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. 국민연금처럼 가만히 있으면 통장에 찍히는 돈, 기초연금처럼 매달 나오는 돈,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보를 아는 분은 받고 모르는 분은 그런 게 있었어? 하고 끝나는 겁니다. 핵심 경고 딱 한 번입니다. 이 지원금은 이천이십육 년에 단 한 번 지급됩니다. 올해 놓치면 내년에 다시 주는 구조, 소급 지급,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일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나중에 알아봐야지. 이 말이 가장 위험합니다. 여기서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. 나는 연금 받는데 해당될까? 집 있는데도 받을 수 있나? 부부면 얼마지? 소득 기준이 까다로운 거 아니야? 이 부에서 아주 명확하게 정리해 드립니다. 나이 기준, 소득 기준, 재산은 보는지 안 보는지, 혼자 부부 금액 차이, 헷갈릴 여지 없이 딱 잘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부 마무리 and 긴급 리마인드. 여러분, 이건 큰 돈이냐 작은 돈이냐의 문제가 아닙니다.
받을 수 있는데 몰라서 못 받는 것, 이게 가장 억울한 겁니다. 오십만 원이면 미뤄뒀던 병원 한번 가실 수 있고 난방비 걱정도 조금 덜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부탁드립니다. 이 영상 중간에 끄지 마세요. 특히 이분은 꼭 보셔야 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나는 대상인가 아닌가 지금 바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일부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이 돈은 자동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. 신청하지 않으면 일 원도 못 받습니다. 그런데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. 나는 해당 안 될 거야. 기초연금 받으니까 안 되겠지. 집이 있으니 안 되겠지. 오늘 이 부에서는 이 오해를 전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딱 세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. 나이, 소득, 그리고 절대 안 보는 것. 이 세 가지만 알면 내가 받을 수 있는지 백 퍼센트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나이입니다. 기준은 만 육십 세 이상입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생 포함, 천구백육십오 년생, 천구백육십사 년생 전부 해당. 생일이 아직 안 지나도 만 나이 기준으로 육십 세면 오케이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어드릴게요. 한국 나이 아닙니다. 무조건 만 나이입니다. 요즘 헷갈려서 놓치는 분 정말 많습니다. 휴대폰에 만 나이 계산기 검색 또는 주민센터 전화해서 제가 만 육십 세 넘었나요? 물어보셔도 됩니다. 나이 기준에서 탈락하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. 두 번째 기준 소득, 여기서 갈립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소득 기준입니다. 혼자 사시는 분 한 달 소득 백오십만 원 이하, 부부인 경우 두 분 합쳐서 이백오십만 원 이하. 여기서 말하는 소득은 국민연금, 공무원연금, 기초연금, 월급, 아르바이트 수입, 임대소득, 한 달에 들어오는 돈 전부 합친 금액입니다. 실제 예시로 바로 설명드릴게요. 예시 일. 육십오 세 박오호 어르신, 국민연금 팔십만 원, 백오십만 원 이하 받을 수 있습니다. 예시 이. 육십삼 세 김오호 어르신, 국민연금 구십만 원, 경비 일로 사십만 원, 총 백삼십만 원 가능합니다. 예시 삼 부부, 남편 연금 백이십만 원, 아내 연금 팔십만 원, 합계 이백만 원, 부부 팔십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렇게 묻는 분 계십니다. 그럼 재산은요? 이 부분은 가장 중요합니다. 집 안 봅니다. 차 안 봅니다. 통장 잔액 안 봅니다. 적금 예금 안 봅니다. 오로지 매달 들어오는 소득만 봅니다.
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집 한 채 있으신 어르신들 많습니다. 차 한 대 있으신 분들 많습니다. 하지만 연금이 적고 소득이 적은 분들, 이런 분들이 바로 대상입니다. 집 있어서 안 된다. 이 생각 때문에 수십만 원 그냥 날리는 분들, 제가 정말 많이 봤습니다. 혼자 사시면 오십만 원, 부부면 팔십만 원, 일 년에 한 번, 다시는 못 받습니다. 놓치면 끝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 이 생각 드셔야 합니다. 어? 나 해당되는데? 생각보다 조건이 어렵지 않네? 맞습니다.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대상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삼 부에서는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어디로 가야 하는지, 언제 가야 하는지, 서류 하나라도 빠지면 왜 헛걸음인지, 그리고 가장 무서운 사기 수법, 이거 모르시면 대상이어도 못 받습니다. 다음 삼 부 꼭 이어서 보세요. 여기서 멈추시면 절반만 알고 끝나는 겁니다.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아마 이 생각 하나는 계속 맴돌고 계실 겁니다. 말은 다 좋은데? 그래서 나는 해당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? 괜히 기대했다가 나중에 아니네요 소리 들으면 그만큼 허탈한 것도 없죠. 그래서 삼 부에서는요, 어렵게 안 갑니다. 헷갈리게도 안 합니다. 딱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 들으시면서 고개만 끄덕여 보세요. 첫 번째, 나이부터 봅니다. 이 지원금 만 육십 세 이상입니다. 여기서 제일 많이 헷갈리시는 부분이죠. 한국 나이 아닙니다. 만 나이 기준입니다. 정리하면 아주 간단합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생까지는 전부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나는 천구백육십육 년 말생인데 아직 생일 안 지났는데요? 이런 분들 계시죠? 괜찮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기준으로 만 육십 세만 넘으면 됩니다. 혹시라도 내가 정확히 몇 살이지? 헷갈리시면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이면 바로 확인해 줍니다. 여기까지 통과하셨으면 이미 절반은 오신 겁니다. 두 번째, 재산 아닙니다. 소득입니다. 여기서 정말 많은 분들이 스스로 포기하십니다. 그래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. 집 있냐, 차 있냐, 예금 있냐? 이거 전혀 안 봅니다. 정부가 보는 건 딱 하나, 한 달에 들어오는 돈입니다. 혼자 사시는 분, 한 달 소득이 백오십만 원 이하면 됩니다. 여기서 소득이라는 건요, 국민연금, 공무원연금, 일해서 버는 돈, 전부 합친 금액입니다.
예를 들어볼게요. 국민연금 팔십만 원 됩니다. 국민연금 구십만, 경비 사십만, 백삼십만 됩니다. 이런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. 부부이신 분, 두 분 합쳐서 이백오십만 원 이하면 됩니다. 예를 들어 남편 백이십만 원, 아내 팔십만 원, 합치면 이백만 원이죠. 이 경우 부부 팔십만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또 중요한 거, 집 한 채 있는데요? 괜찮습니다. 차도 있어요. 상관없습니다. 통장에 돈 좀 있어요. 문제 없습니다. 오로지 매달 들어오는 돈만 봅니다. 이걸 모르고 나는 집 있으니까 안 되겠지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세 번째, 그래서 얼마를 받느냐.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. 정리해 드릴게요. 혼자 사시면 오십만 원, 부부시면 팔십만 원. 이 돈은요, 대출 아닙니다. 나중에 돌려줄 돈 아닙니다. 신청했다고 불이익 생기는 돈 아닙니다. 일 년에 딱 한 번 정부가 주는 생활 안정지원금입니다. 오십만 원이 큰 돈이냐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요, 미뤄뒀던 치과 치료, 겨울 난방비, 손주들 세뱃돈, 약값, 병원비 이런 데 쓰면 절대 작은 돈 아닙니다. 여기서 꼭 짚고 가야 할 한 가지. 이 지원금은요, 자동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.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고 신청 기간 지나면 끝입니다. 몰라서 못 받았다. 이 말 정말 많이 듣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이 중요한 겁니다. 여러분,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이 질문에는 답이 나옵니다. 나는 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요? 다음 사부에서는요, 그럼 언제, 어디서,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헛걸음 안 하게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사기 전화, 사기 문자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도 꼭 짚어드릴게요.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어디 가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느냐? 여기서 한 번만 헷갈리면 헛걸음 하시거나 아예 못 받고 끝나는 분들도 생깁니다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조금 천천히 라디오 듣듯이 차분하게 따라와 주세요. 일. 신청 날짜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것부터 정확히 기억하세요. 이 지원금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부터 신청입니다. 일월 일일은 신정이라 주민센터가 문을 닫습니다. 그래서 일월 이일부터입니다.
이 날짜, 이 날짜 달력에 꼭 빨간 동그라미 쳐두세요. 나중에 가야지 하다 보면 금방 잊어버립니다. 이. 신청 장소는 딱 한 곳입니다. 신청은 본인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입니다. 예를 들어 강남구에 사시면 강남구 주민센터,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면 해운대 주민센터, 다른 동네 큰 주민센터, 구청 이런 데 가시면 다시 돌아오셔야 합니다. 삼. 전화 인터넷 신청? 안 됩니다. 이 지원금은 전화로 신청 안 됩니다. 인터넷으로도 안 됩니다. 직접 방문 신청이 원칙입니다. 몸이 불편한 경우에는 가족이 대신 가능한지 미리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. 사. 꼭 챙겨야 할 준비물 정리해 드릴 거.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딱 이 정도입니다. 신분증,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, 본인 명의 통장 사본, 반드시 본인 이름, 자녀 통장, 소득 확인 서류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, 소득 확인 서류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, 연금 수급 확인서, 일하시는 분 급여 명세서, 기초생활차상위 관련 증명서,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, 최근 건강보험 상태 확인용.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. 지금 당장 주민센터에 전화하세요. 노인생활 안정자금 신청하려는데 제가 어떤 서류 준비하면 될까요? 이렇게만 물어보시면 담당자가 딱 필요한 것만 알려줍니다. 그게 제일 빠르고 정확합니다. 오. 신청하고 나면 언제 받나요? 신청 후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지나면 지급됩니다. 현금이 아니라 지역화폐로 받게 됩니다. 카드 형태, 모바일 상품권 형태, 동네 마트, 약국, 병원, 식당 다 사용 가능합니다. 육. 육. 지금부터 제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, 이런 지원금 소식이 나오면 사기 전화가 반드시 따라옵니다. 이 말 꼭 기억하세요. 수수료 먼저 보내세요. 계좌번호 비밀번호 알려주세요. 대신 신청해 드릴게요. 전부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. 정부는 절대 먼저 전화하지 않습니다. 절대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. 절대 비밀번호를 묻지 않습니다. 의심되면 그 자리에서 끊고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하세요. 칠. 아직 확정이 안 된 부분도 있습니다. 이 지원금은 예산 확정에 따라 세부 조건이 일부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. 유튜브, 카톡, 소문, 이런 것만 믿지 마시고 주민센터 공지, 직접 전화 확인, 이게 가장 정확합니다. 사부 정리해 드릴게요. 신청 시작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, 장소 주소지 주민센터. 방식 직접 방문 신청, 준비물 신분증, 통장 사본, 소득 서류, 소득 서류. 사기 주의 전화 수수료 대리 신청 전부 거짓. 다음 오 부에서는 이 돈을 어떻게 쓰면 가장 현명한지, 받을 수 있는데 놓치는 사람들의 공통 실수, 부부자녀와 함께 신청할 때 주의할 점, 이걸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. 아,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느냐, 아니면 내가 직접 챙기느냐입니다. 이런 지원금 이야기 매번 뉴스에도 잠깐 나오고 유튜브에도 잠깐 돌다가 사라집니다. 그런데 사라지고 나면 아, 그때 신청했어야 했는데 이 말이 꼭 나옵니다. 제가 복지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이겁니다. 있는 줄은 몰랐어요. 알았는데 나중에 하려다가 놓쳤어요. 여러분, 이 돈은 자동으로 들어오는 돈이 아닙니다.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사기, 이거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. 이런 지원금 소식이 나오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사기 전화입니다. 이런 말이 나오면 무조건 끊으셔야 합니다. 어르신 오십만 원 대상자이신데요. 대신 신청해 드릴게요. 수수료만 먼저 보내세요. 계좌번호만 알려주시면 바로 들어갑니다. 이거 전부 다 사기입니다. 정부는 절대 전화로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. 문자로 링크 보내지 않습니다. 카카오톡으로 안내하지 않습니다. 수수료 요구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계좌 비밀번호를 묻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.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돈 얘기 먼저 꺼내고 급하게 재촉하면 무조건 사기다. 조금이라도 찜찜하면 그 자리에서 끊고 동네 주민센터에 직접 전화하시면 됩니다. 아직 확정 안 된 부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한 가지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제도는 예산 최종 확정 전이라 세부 내용이 일부 바뀔 수 있습니다. 금액이 조금 조정될 수도 있고 조건이 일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육십 세 이상 대상, 신청해야 받는 구조, 주민센터 접수, 이천이십육 년 일월 초 시작. 이 큰 틀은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해야 할 일은 완벽하게 다 아는 것이 아니라 준비를 해 두는 것입니다. 지금 당장 하셔야 할 딱 세 가지. 첫 번째, 달력 꺼내세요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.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세요. 주민센터 가는 날. 이렇게 써 두세요. 두 번째, 휴대폰에 우리 동네 주민센터 전화번호 지금 저장해 두세요. 그리고 한 번만 이렇게 물어보세요. 노인생활 안정자금 신청하려면 제가 준비할 서류가 뭔가요? 그럼 담당자가 딱 필요한 것만 알려줍니다. 세 번째, 이 영상 내용을 주변 한 사람에게만이라도 꼭 알려주세요. 형제, 친구, 이웃, 부모님, 이거 신청해야 받는 거래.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여러분, 이건 시혜가 아닙니다. 이 돈은 누가 베풀어주는 선물이 아닙니다. 여러분이 평생 일하시면서 세금 내고 사회 버티게 해준 대가입니다. 당당하게 받으셔도 됩니다. 눈치 볼 이유 전혀 없습니다. 나이 들어서 이런 거 받는 게 민망하다. 이런 생각 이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. 받을 수 있는데 몰라서 못 받는 게 가장 억울한 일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지금 준비하시면 그날 주민센터 한번 다녀오는 걸로 끝납니다. 준비 안 하시면 아, 그때 그 영상 봤는데 이 말이 남습니다. 여러분은 후자가 아니라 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지원금 말고 이천이십육 년에 같이 챙겨야 할 돈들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주변에 꼭 한 분만 공유해 주세요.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오십만 원이 됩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